안녕하세요. 집합건물 공동주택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도어티비 시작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했던 xperp 개인 아이디에 대한 그 신규 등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좀 퇴사자 또는 재입사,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내용들만 조금 보강해서 몇 분 정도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음성 녹음이 안 된 점 양해 부탁드리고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어, 이 매뉴얼은 홍진 xperp 프로그램 회사에서 제공한 거기 때문에 공지사항 보셔도 되고요. 만약에 저희 토페님들은 그냥 저희 카페에 올려져 있으니 영상 보시고 같이 출력하셔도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제가 개인 아이디, 본인 인증 매뉴얼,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홍진에서 프로그램 매뉴얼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 내 개인 소장인 아이디를 만드는 거지 단지 대표 아이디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즉 공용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내가 퇴사하면 그 아이디 넘겨주는 게 아닙니다. 그 아이디 그대로 가져가서 타단지 가서도 걔를 써서 업무 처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타단지 가도 또 그 아이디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디 신규 등록할 때는 신중하게 아이디를 등록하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내가 단지의 대표 그 로고라던가 번호로 조합해서 아이디를 만들었다 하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회원 탈퇴하시고 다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했던 것 중에서 제가 좀 보강할 게 있어서 그 부분만. 회원가입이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이게 일 대일 아이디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전에 현재까지 했던 프로그램을 사용했던 유저들은 어땠냐면 아파트 대표 아이디를 만들어서 그거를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공유해서 여러 사람이 접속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뭘 받는지 어떤 업무를 처리했는지 익명성이 보호가 돼 있어서 책임 추궁하기가 어려웠죠. 근데 이번에는 개인 일 대일 아이디로 통해서 이 사람이 어디까지 접속하고 어디 권한을 갖고 어떤 업무를 처리했는지까지 볼 수 있게 이력을 좀 더 세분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피이알피에서는 본인들이 업무상 프로그램에 대한 개인정보에 대한 취급에 대한 사항은 본인이 확실하게 안전성 있게 만들어놨으니 여기서 정보가 누락되거나 아니면 정보가 유출되거나 그러면 본인 이력에 따른 추적으로 책임 추궁하기 쉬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 아이디를 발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회원가입이라는 것은 만약에 내가 엑스피이알피를 기존에 썼던 단지로 근무하다가 바꾸는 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최, 그러니까 최초로 입사를 한 곳이면 본인은 회원가입부터 하셔야 돼요.
여기 xperp 프로그램에 들어가든가, 얘는 아파트인 경우입니다. 공동주택. 엑스피비즈는 집합건물입니다. 엑스피비즈를 쓰는 곳은 이걸로 들어가서 회원가입하는데 둘 다 화면 팝업창 하단에 회원가입을 들어가서 가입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지난 일 강에서 했던 내용하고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팝업창은 똑같아요. 모양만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이거 봤던 거예요. 그죠? 이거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아이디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내가 내 아이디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관리사무소 대표 아이디를 썼다면 이제는 서무도 만들고 과장님도 만들고 민원 관리하는 주임님도 만들고 경리도 만들고 소장님도 만들어서 각각 들어가게 하셔야 돼요. 그죠? 그렇게 하시고 아이디 관리자는 제일 오래 다니시는 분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업무 취급에 하지 않는 주임한테 하시면 안 돼요. 경리나 아니면 소장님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지난 시간에 했을 때 설명이 약간 부족했던 거 퇴직 처리에 대해서 좀 할 건데요. 이게 약간 내용이 겹쳐요. 매뉴얼이. 자, 그러면 어디서 하냐? 내 정보 수정이라는 게 매뉴얼에 있습니다. 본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에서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나면 프로그램 이모티콘 뜹니다. 더블 클릭해서 프로그램 실행하시고, 그리고 나면 좌측에 단지 코드 밑에 내 정보 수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건 여기서 관리가 돼요. 그리고 여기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에서 확인. 그럼 본인 이력으로 들어가서 내 정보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 이메일, 비밀번호 다 바꿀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처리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 퇴직 신청도 되는데요. 퇴직 신청에 대해서는 음, 얘는 너무 똑같고 겹치고, 음, 얘로 보여드릴 겁니다. 퇴직 신청은 사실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내 정보 수정을 하든가 아니면 처음에 들어가는 또 다른 방법 알려드리니까 그걸 하시던가. 중요한 거는 퇴직 신청에서 여기서 말하는 퇴직 신청은 내가 어, 근무단지를 벗어날 때, 지금 내가 현재 A라는 단지에 일하다가 이제 퇴사하는 경우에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내 정보 수정 안에 이쪽 보면 요 화면을 좀 더 확대한 게 요겁니다. 근무단지 xperp 메뉴 권한에서 근무단지 없음 선택하고 수정하면 이 사람은 퇴사 처리가 돼요. 그리고 나서 알람톡이 올 겁니다. 이렇게. 요거는 개인정보에 대해서 일 년간 로그인 이력이 존재 않을 시 퇴사 처리하고 일 년간 로그인이 안 되면, 재입사가 안 되면 개인정보는 파기됩니다 라고 돼 있는 거니까 일 년까지 지나서 재입사하지 마시고 그냥 그 안에 입사하셔야겠죠?
이게 다시 가입하기 귀찮으면, 근데 가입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일 년 만에, 일 년 안에 다시 회사를 들어가요. 근데 A라는 회사에서 그만뒀기 때문에 B라는 회사로 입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내 아이디는 다시 활성화 시켜야겠죠. 다시 엑스피알피나 엑스피비즈로 들어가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넣고 로그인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이모티콘 더블 클릭하시고, 그리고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여기서 보면 팝업이 뜹니다. 아까하고 얘하고 좀 틀린 게 뭐냐면, 아까는 사용하다가 계정 전환을 멈추는 거죠. 근데 이거는 휴먼 계정으로 했다가 이번에는 재사용 요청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팝업이 뜨는 거예요. 삼 개월 이상 미접속한 휴먼 계정입니다. 사용 요청 누르시고요. 아니다. 나는 아예 그냥 퇴사 처리 더 할란다. 삼 개월이 아니라 지금 이 단지에서 아예 나가는 거다. 이거는 퇴사 처리는 뭐냐면 예를 들면 이거죠. 회사에서 산재로 삼 개월 동안 만약에 이 사람이 쉬었어요. 병원에 있는 동안. 그리고 다시 복귀를 할 때는 사용 요청하시겠지만 만약 이 사람이 아예 그냥 퇴사한다. 그러면 퇴사 처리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많이 쓸 일은 없는데 어쨌든 여기에서도 매뉴얼이 있다. 버튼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사용 요청하시면 가입했던 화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본인의 단지 확인하시고 권한 맞추시면 돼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 이번에는 그 접속 후 퇴사 처리는 요거 눌렀을 때 퇴사 처리 시 이하의 내용 처리되지 않습니다. 읽어보시고 확인. 퇴사 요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이렇게 해서 문자가 또 갈 거예요. 그리고 재입사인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A라는 회사 그만두고 B라는 회사로 간다. 그러면 본인 썼던 아이디 그대로 들어가서 비밀번호 놓고 로그인. 프로그램 이모티콘 더블클릭, 프로그램 실행해서 오른쪽에 보면 팝업이 뜨죠. 퇴직 처리된 사용자입니다. 그러면 타단지로 이직 또는 재입사를 희망하시는 경우 재입사 버튼 눌러주세요. 재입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면 중요한 건 내 단지 코드에 대한 이력이 없겠죠. 그래서 요거는 기존 비밀번호를 하나 확인하시고 직무를 어떤 걸로 했는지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코드가 있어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 이 코드에서 단지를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재입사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의 근무 단지에 따른 근무 이력에 대한 권한도 제대로 확인하신 다음에 수정 요청 하시면 승인 후 카카오톡으로 완료됐다 좌측, 아니다 거절됐다 오른쪽 이렇게 되겠죠. 거절된 이유는 권한 등록이 잘못됐거나 아니면 동의서를 제출 안 했기 때문에 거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정보 관련해서 아예 그리고 내가 이 바닥을 뜬다, 여기 너무 정 떨어졌다 그럴 때는 회원 탈퇴를 하겠죠. 아이디 비밀번호 넣고 로그인, 프로그램 이모티콘 더블클릭, 실행 파일 보면 프로그램 밑에 회원 탈퇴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시고 회원 탈퇴 유의사항 확인했다 체크한 다음에 탈퇴하게 하면 아예 이 바닥을 뜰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